이 전광훈이가 법적으로도 이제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인데 왜 대선에 출마를 했냐?
예.
전광훈을 전담 <laughs> 마크하고 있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 저희가 모시기도 했었는데요.
네.
김디모데 평화나무의 기독교 회복센터 소장님입니다.
네.
김디모데 소장에게 왜 전광훈이 출마했을까요? 라고 질문을 드려봤는데요. 그 답변 듣고 오겠습니다.
예, 저희가 취재한 내용이네요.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전광훈 씨가 지금 내란 선동 혐의로 지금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다른 혐의들과 달리 만약에 유죄가 선고되면은 최하 3년 이상 징역을 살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대선 후보로 나와가지고 제가 나중에 이게 구속이 되거나 정치적으로 보복이나 핍박을 당한다, 그런 프레임을 스스로 이제 씌워가지고 뭔가 이 상황을 모면해 보려는 수작이 아닌가. 두 번째는 국민의힘 쪽에 있는 사람들 중에 자신이 이제 컨트롤하거나 마크에서 이렇게 조종할 수 있을 만한 캐릭터나 인물이 현재 전무합니다. 자신의 입지를 뭔가 다지기 위해서 이런 그림을 그리고, 세 번째로는 피선거권 그리고 선거권 둘 다 박탈돼 있어요. 뻔히 알고도 이렇게 대선에 출마하겠다고 하는 것은 이거를 또 빌미로 헌금이나 <laughs> 모금을 하기 위한 명목상으로 이렇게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게 아닌가.